안녕하세요. 주식거북입니다. 음, 매도 먼저 맞는 매가 낫다고 가슴 졸이며 맞을지 안 맞을지 불안했던 것보다 오늘같이 두드려 맞는 게 어찌 보면 더 속 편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오늘 전체적인 흐름을, 시장의 흐름을 보면 기관들이 왜 돈을, 금투 기관들이 왜 돈을 못 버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 제가 관련된 부분에 종사했던 사람으로서 어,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 기관이나 금투들이, 딜러들이 하는 음, 스타일이 시키는 대로 해서 손실 보는 데서는 책임을 묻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키지 않은 일에 대해서 이익을 보더라도 지시한 사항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책상 돌아갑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실 분은 되실 겁니다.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해야 됩니다. 예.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 딜러들은 기계적인 매매를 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애로점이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예, 거래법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관과 금투의 매수는 믿지 말라고 저도 계속 방송에서 말씀드린 이유도 그거고, 근본적으로 아, 예, 관련된 제 선후배들하고도 이야기를 해보면 문제가 그거예요. 우리나라 증시의 기관이나 금투들의 문제는 예, 자율성이었다는 거. 예, 이런 딱딱한 어떤 사고방식, 이게 발상전환이 되지 않으면 우리나라 증시는 외국인한테 끌려갈 수밖에 없고, 다들 아시겠지만 한국 증시는 외국인을 봤을 때 에이티엠기라는 게 오늘도 절실히 느껴집니다. 네, 빠져야 될 이유가 없는데 다 빠져서. 오늘의 증시의 분위기는 이것으로 네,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음, 그러나 내일 또 들어옵니다. 어, 내일, 내일 다시 매수 들어갈 거예요. 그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이, 이럴 것 같으면 왜 파느냐 할 수도 있겠지만, 얘들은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외국인의 사고방식과 확연히 틀립니다. 제가 그래서 어, 며칠 전에 방송 중에 일반 개미 투자자들의 보는 시각과 매수 매도의 어떤 형태와 외국인 기관 금투들의 매수 매, 매각, 매수와 매도의 형태는 칠백이십 도 틀리다고 말씀드린 게 음, 일부분 어떤 그 솔직한 심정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어, 믿을 수 없는 기관과 금융 금투지만은 내일 또 매수 들어옵니다. 제 말이 거짓말인지 한번 보십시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해를 하기 전에, 어, 시스템적인 문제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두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관이 항상 이렇게 매수를 많이 할 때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특히 기관들이 매수가 많이 들어온 종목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맞고, 음, 특히, 어, 지금 뭐 이차 전지주나 반도체주 언제 돌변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음, 현재 삼성전자가 육만 팔천팔백 원, 에스케이는 하이닉스는 십만 원 뚫었어요. 그죠? 또 이것도 거의 육만 구천 원 봤을 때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이천육백 선이 돼야 됩니다. 넘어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거품이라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빠-, 돌변할 수 있습니다. 나스닥의 영향이에요. 직격탄을 받을 때는 급락을 합니다. 삼, 사 퍼센트 그냥 빠질 거예요. 자, 그래 보시고 오늘, 음, 현대인프라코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단타용으로 한 이천 주 매수를 해서 이제 어, 빠졌어요. 제가 어, 일 퍼센트 손실이네요. 근데 제가, 어, 단타로 들어갔다가 오늘도 판매, 오늘도 매도하지 않은 이유는 만 이백, 만 이백 원 선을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예, 만 이백 원 선. 왜 그러냐니, 음, 저도 지금 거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한 이십오 퍼센트 전체 하도 제가 허물을 많이 사놓으니까 비중이 지금 이게 정확하게 정리가 안 돼요. 대충 한 이십오 퍼센트 될 겁니다. 네, 그 후에 물려, 저 물려, 어, 물려 있는 건 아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수익이니까. 그러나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지금 물려 있는 거죠. 음, 이게 만 천 원대이기 때문에 이걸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이제. 확인을 하려면 제가 산 주식을 갖고 확인해야 되니, 아무래도 모든 주식이 정리되고 나면 조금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등한시 됩니다. 예, 그래서 조금 전체적으로 단타용으로 치고 빠지려고 넣어놨는데 오늘 예상 밖에, 어, 하방으로 일 점 삼 포인트 빠졌어요. 저는 많은 선은 지켜야 되지 않겠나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러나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닙니다. 다행히 투자자들 봤을 땐 외국인 양봉 기관 적게 팔았습니다. 이게 저는 어떻게 보냐니까 희한하게 지금 현대 두코 같은 경우는 투매가 안 나와요. 투매가.
일전 방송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날 오월 십칠일 날 이렇게 거의 투매를 낼 정도로 던졌는데 그 이후에 다시 말아 올렸을 때 그 양만큼 다시 보충시켜 놨어요. 거기서 일 포인트 정도. 그러나 거래량으로 봤을 땐 구십사만 주 거의 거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한 오십 퍼센트는 기계식이에요. 기계식. 기계식 매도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아직 공매가 대차와 상한의 별 의미 없는 수량이고, 공매도 거의 일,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안 되죠. 없는 겁니다. 요래 봤을 땐, 아, 오늘 거래, 내일 거래까지 어떻게 돌아갈 거냐 라고 걱정을 하는데, 둘 중에 제일은, 내일은 극과 극을 달릴 것 같습니다. 투매가 놓을 거냐, 아니면 다시 만원대 위로 만 이백 원 선을 볼 거냐, 딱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매가 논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요날 오월 십팔일 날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구천오백구십 원, 그럴 것 같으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빠져야 되겠죠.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빠지지 않는다면 다시 만 백 원, 만 이백 원까지 올라가는 둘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 보시면은 다시 또 단타가 또 벌어질 가능성이 많겠죠. 오늘은 단타 치시면은 아마 소, 손해를, 손실을 좀 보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 전반적으로 코스피 상태가 안 좋았기 때문에 단차를, 단타로 들어가신 분은 없을 것 같고, 저가 기준으로 해서 조금 당하신 것 같아요, 개인들이. 자, 그래서 내일 다음 주 월요일도 저희들 대체 공휴일이라서 하지 않기 때문에 내일 안전하자, 안전하게 보시고 기관 검투들이 던질 가능성도 있지만 나스닥이 상당히 지금 좋아요. 선물 자체가 오늘 지수들이 그렇게 예상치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나스닥이 지금 일 점 팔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데, 현재로 보면은 삼십일 분 지수가 오늘 중요하기 때문에 지수 설명이 돼요. 일, 나스닥 일 점 오 포인트 정도 시작을 했어요. 지금 시작했기 때문에 일 포인트 이상에만 올라준다면 내일은 전반적으로 빠졌던 것들이 다시 도돌이로 각 종목들이 도돌이로 돌아가지 싶어요. 네, 그렇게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일은 구천사백, 구천오백구십 원, 막 구천육백 원 보시고 구천육백 원에서 만 이백 원, 네, 요 사이에 어떤 공박이 벌어지는지 수급적인 측면에 봤을 때 기관 프로그램이 다시 매수로 돌아서는지, 아침 종가, 아침 시초가 기준으로 양봉이 뜨고 프로그램이 양봉이 뜬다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많고 빠진다면은 내려갈 가능성이 많겠죠. 자, 그렇게 보시고 한번 열 시 반 상해지수를 연관관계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서 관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에이치엠엠 오늘 또 빠졌다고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이제 승부수를 보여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저희들이 뭐 주식과 싸움을 벌이는 건 아니지만 마음속에 지지선과 마음속에 매도선과 매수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 보시고 오늘 또 빠졌다고 저점 바닥 이날인데 만 팔천, 종가 기준으로 만 팔천이백팔십 원 종가 밑으로 내려앉았어요. 그죠? 예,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더 빠질까요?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들은? 음, 저는 빠지든 오르든 걱정 안 합니다. 네, 그냥 이 시간들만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결론은 나와 있으니 이 시간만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보시면은 의미가 없는 짓거리들만 잔뜩 벌어지고 있어요. 의미가 없는 짓거리들. 근데 아, 지금 시총 가격 플러스 이에 저 현, 저 시장에 나와 있는 주식 수량을 대비했을 때 이 정도 돌리는 거는 거의 에이치엠엠 봤을 때는 다 틀린 겁니다. 다 틀린 거. 예, 다 틀린 겁니다. 월봉, 월봉을 봐도 그렇고 주봉을 봐도 그렇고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어요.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니 아마 매각 가격에도 영향을 미칠, 미칠 겁니다. 현재 저희들이 제가 판단하고 있는 매각의 기준점은 이만 천사백 원입니다. 이만 천사백 원에서 약 십오 퍼센트 빠졌어요. 요 십오 퍼센트를 현재 상태에서 올리려 그러면은 금액이 얼마 정도 들까요? 수량적으로 봤을 때, 예, 제가 볼 때는 기간 검토가 어떻게 하든 간에 현재 상태에서 거래량으로 따졌을 때 삼 거래일 기준으로 약 천만 주면 끄집고 올라갑니다. 예, 충분히 얘들이 수량을 매집할 여력도 있고 그 다음 준비도 되어 있는데, 다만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빨리 나와야 돼요. 빨리 나와야 돼요. 뭐가 나와야 됩니까? 전환사채와 영구채의 처리 방안이 나와야 됩니다. 그때 그게 내일이 될지 다음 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형편되는 대로 사 모으시고 차곡차곡 지어 놓으시면 반드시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저도 확신하니까 그만큼 거의 시, 시드가 거의 육십 한 오 퍼센트 들어가 있어요. 제가. 저는 제법 큰 금액입니다. 네. 뭐 내려간다고 오늘도 뭐 별 신경도 안 썼지만 올라간다고 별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 만 구천 원이 된들 여러분들 기분 좋겠습니까? 예. 그 정도로 지금 소외되어 있는 주식이다 보니 거래량 대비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시죠? 뭐 저도 뭐 기다리겠습니다. 언젠가 빵빠레를 울릴 날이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오늘 흠 좀 담으신 분들 제가 진심으로 용기에 축하를 보내드리고 박수를 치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정도의 어, 어떤 판단은 있어야 되겠죠. 돈을 벌어먹으려면. 예. 자, 내일도 그렇게 기대는 하지 않지만 그나마 추측을 해본다면 다시 한번 종가 기준으로 만 팔천팔백구십 원 여기서 삼 퍼센트 다시 도대로 끄집어 올리는지 요거 한번 보시죠. 양봉인지 음봉인지. 뭐 물론 개걸음 치겠지만 한번 확인해 보시죠. 그 다음 삼성중공업 이천이백 원에서 엄청난 매물 폭탄이 던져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제가 단기 고, 단기 고점은 육천이백 원에서 육천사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결국은 그 터치 중간에 육천삼백 원을 터치하고 쭉 밀렸습니다. 그 밀려도 오늘 거래량 봤을 땐 그래도 외국인이 좀 담았네요. <coughs> 거래량이 팍 줄어버렸죠. 예, 거래량이 거의 절반 줄었습니다. 내일 거래량은 어떻게 될까요? 예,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해보기에는 사오백만 주도 힘들지 않을까 봅니다. 예, 사오백만 주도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육천 원을 지켜서, 어우, 육천 원을 지켜서 요 첫 육천 원을 지켜 수매했다면 한 번 더 바운딩 할 가능성은 있지만, 음, 만약에 육천 원이 무너진다면 찬스입니다. 어, 제가 저 장기적으로 전망을 볼 때는 올해 거의 칠천 원까지 갈 가능성이 많은 주식은 맞습니다. 저도 그거는, 어, 부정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단기 고점은 항상 하방 압력을 많이 받습니다. 예, 하방 압력을 많이 받습니다. 어떤 주식도 똑같았고 하다못해 저희들이 주족, 주포로 생각했던 현대, 또 현대 인프라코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때는 매수하시면 안 돼요. 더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안 떨어지면은 포기하시고.
그 포인트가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육천 원 밀리면 조금 담으셔도 상관없는 게, 결국 물리가 끌고 가더라도 올 하반기엔 제가 볼 땐 칠천 원까지는, 칠천 원 이상은 좀 무리더라도 칠천 원까지는 어, 열려있는 주식은 저도 인정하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천 원 무너지면 한번 출하해 볼게요. 저도 한번 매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상태로서는 올라갈지 내려갈지 흰겨루기에 걸려있는 상태에서는 매도와 매수는 자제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으실 것 같네요. 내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렇게 강한 상승, 그렇게 강한 하방은 없을 것 같아요. 단지 육천백 원이 깨지는지 아니면 육천이백 원에 올라타는지 아래 위로 사오십 원인데 요거 확인하셔야 될 거예요. 요거를, 요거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오늘 육천이백 원 못 뚫었다가 바로 밀렸습니다. 음, 물론 영향도 코스피 영향도 있겠지만 공방이 심했던 것 같아요. 공방이 삼십이만 사지 주고 다 합해보, 다 합해보면은 요거 다 합해보면 있잖아요. 이백만 주가 안 돼요. 이백만 주가. 이 말은 무슨 이야기냐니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공방이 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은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 고점이라고 단기 고점에 생각하고 파는 사람 공방이 심했기 때문에 음, 기본적으로 육백삼십오만 주에 이백만 주 같으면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세 번 이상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요럴 때는 어, 횡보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육천이백 원을 뚫는지 아니면 육천백 원이 밀리는지 요거를 확인하시고, 육천 원 무너지면 한번 담아 보시고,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시고 하는 장이 내일도 벌어진다면은 손가락 깁스하시고 매수 매도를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대한유화, 오른 만큼 내리고 내린 만큼 올려도 이 주식은 추세 상승입니다. 추세 상승이기 때문에 내려가신다고 불안하지 마시고, 어, 관전 포인트로는 십사만 원을 유지하는지 십사만 원대를 유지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 그게 십사만 원 유지해서 언제 십오만 원을 뚫고 십오만 원에 안착을 한다면은 십육만 원, 십칠만 원까지는 단계가 없이 그냥 바로 바운딩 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대한유화도 지금 매수해야 될 찬스가 온 것 같고, 다시 예, 이, 삼 퍼센트 올라간다고 파시면은 좀 아쉬운 장면이 또 벌어질 가능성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며칠 전에 중국에 음, 힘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 미국으로 건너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떤 결과가 나온지 매스컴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연락이 어, 뭔가 나올 것 같아요. 그때까지 한번 보시면은 결국 경, 저 중국도 경기 부양책을 쓸 수밖에 없는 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수출이 안 되고 어, 무역 적자가 심하든지 수출이 안 된다 그러면 정부에서 경기 부양책을 쓰듯이 중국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어, 단기간으로 빠른 시일 내에 놓을 가능성도 많고 하니까 어, 매수 어, 하시는 거는 음, 아주 현명한 선택인 것 같아요. 자, 그래 보시고 대한항공 어, 오늘 좀 빠졌어요. 그죠? 어, 바닥까지 보면 이만 천육백오십 원까지 빠지네요. 어, 빠지든 말든 신경 쓰지 마십시오. 사시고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언제까지? 언제까지일까요? 여러분이 봤을 때. 제가 볼 땐 일단 이만 이천 원이 한번 무너졌다가 다시 되돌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음, 다시 한번 무너졌다 되돌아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래프를 보시면은 자, 쭉 당겨 볼게요. 삼월 초, 삼월 중순에까지 음, 많이 이게 보시면 삼월 십사일이 끝, 삼월 십사일 끝으로 해가지고 최대한 많이 파는 날이 오늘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오늘이 주가의 변동폭으로 봤을 땐 내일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반드시 바운딩대가 다시 도대로 올라가야 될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종가 기준 이만 이천육백 원. 한번 보시죠. 제 판단이 맞는지. 빠지면은 만약 이만 이천 원이 무너지면은 다시 말아 올릴 겁니다. 올리지만 제가 볼 땐 내일 항공주들이 다시 한번 바운딩을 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판단입니다. 조심스럽게. 음. 자, 이래 봤을 때 이런 조건들이 만족되려면 어, 제가 핑계를 대는 게 아니고 일단 나스닥이 그렇게 이렇게 종목들이 다시 도돌이 될 수 있도록 받쳐줘야 돼요. 어쩔 수, 어, 사고 싶지 않아도 기계식 매매법에 의해서라도 어쩔 수 없이 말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조건이 되려면 일 번 나스닥이 지금 현재 조금 밀려가 일 점 삼사 퍼센트 되는데 일 포인트 이상 올라가 주면 한다면 내일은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했던 이 부분이 맞아 떨어질 겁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만약에 그게 안 되더라도 어차피 저희들이 갖고 있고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보유 종목은 음, 주가가 돌아선다, 돌아선다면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아주 호기로운 주식이라는 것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내일 하루 거래일 다음 주 월요일은 또 없습니다. 자, 요렇게 보면 음, 기관도 외국인도 개, 저, 저희들 일반 개인들도 그렇고 일단은 조금 팔고 시작합니다. 팔고. 왜냐면 월요일도 없으니까 또 어떤 변동수에 이 주가들이 움직일지 몰라서 불안한, 불안 심리에 조금 매수보다는 매도가 우세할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일 외국인이 어떻게 판단하냐에 따라서 이 주가의 변동폭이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자체가 내일 만약에 오늘만큼 초장부터 밀고 들어온다면은 기관과 금투는 어쩔 수 없이 따라 들어와요. 어쩔 수 없이. 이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이 초장부터 그렇게 세지 않았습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한 천억 이상 셀이 들어왔으면 삼십 분 동안 기관도 이렇게 많이 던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간보다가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 초장에 외국인의 강력 매수가 들어온다면은 도돌이가 갈 가능성이 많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오늘 나스닥이 조금 올라줘야 되는데 지금은 그래도 일 포인트 이상 좀 받치고 있습니다. 양봉으로. 그리고 또 한번 내가 말씀드렸죠. 원화가 이상하다고. 지금 원화가 올라가야 되는데 원화가 빠졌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천삼백십오 원까지 빠졌어요. 그런데 달러 지수는 올라가고 미 십육물 국채 금리도 올라가는데 원화만 빠지는 게 이상하다, 이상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원화의 추이를 한번 확인해보고 체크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데 결국 그거는 오늘 한꺼번에 반영 다 된 것 같아요. 지금 원화가 거의 삼천삼백삼십 원까지 가는데 하루 이틀 변동폭이 약 십오 원 같으면은 일 포인트가 넘어. 일 포인트가. 이 정도 같으면은 또, 어, 우리 한흥의 이청용, 이청용 총재님께서 한 번 더 힘을 쓰셔야 될 과정이 오지 않느냐. 음, 내일 아마 또 환 개입을 할 가능성도 많습니다. 야, 요렇게 삼박자가 맞아 떨어진다면 내일은 좀 주가가 월요일날 하루 휴무 휴장을 한다 해도 반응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음, 제가 무슨 점쟁이도 아니고 정확하게 이렇게 될 겁니다 라고 확신은 못 드리지만, 그나마 우리 험이나 음, 현대인프라코어, 삼성중공업은 수익을 보이고 지금 관망자리고, 대한유화 대한항공은 더 이상 빠질 것도 없으니까 빠질 수도 뭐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 막 빠져봤자 영 점 오 포인트, 올라봤자 이, 삼 포인트 별 시, 그 기대 심리도 없죠. 그러나 계속 보유하고 있으면서 어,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한국 증시의 신화를 유월 달까지가 제가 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신용경색이 시작되기 시작한다고 벌써 지금 다른 쪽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건설업계에 대한 피에프는. 예, 그래서 유월 달을 정점으로 보시고 그때까지 이 우리 종목들이 주가가 어, 강력한 힘을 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음, 호재거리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자, 현대인프라코어는 이큐 가이던스가 나오기 시작할 거고, 에이치엠엠은 매각에 따른 이슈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한 달이 지났기 때문에 분명히 저는 나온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삼성중공업은 강보합으로 올해 하반기를 위해서 육천 원대 초반대를 다지고 있는지 확인을 계속 하시면 되는 거고, 대한유화는 지금 올해 이큐가 일큐보다는 적자폭이 상당히 많이 줄어 나가는 거예요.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는 있지만 만약에 공급이 감소가 된다면 반도체와 똑같습니다. 에, 화학주의 어, 반도, 어, 저기, 저 반도체의 그, 어, 그 저기, 저, 반도체의 쌀은 메모리 칩이라 해야 됩니까? 씨피유 칩이나 메모리 칩. 그러면 화학주의 반도체라고 비유를 한다면은 나프타입니다. 어, 대한유화의 나프타가 아마 수요 생산을 줄이는 어, 가능성이 아주 많다고 그래요. 생산량을 줄인다 그러면 가격은 튀고, 가격이 튀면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순이익으로 돌아설 겁니다. 예, 그런 예, 소식들이 고물고물 올라오고 있으니까 어, 기대하셔도 될 것 같고, 대한항공은 뭐 미국이 소송을 거니 뭐니 회사도 예, 그런 노이즈가 있더라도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국제항공기는 우리나라 비행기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타고 나가고 타고 들어와야 됩니다. 예, 예, 막을 수도 없고, 이렇게 빠질 때 어, 재무가 어떻게 됐든 이 회사는 망하지 않는 회사다 보니 이렇게 빠질 때 쌀 때 줍줍해서 시간이 가도록 기다리다 보면 이만 오천 원 예, 이 상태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 수익은 충분히 올라올 수 있습니다. 오 퍼센트에 파시든 십 퍼센트에 파시든 그거는 여러분이 각자 알아서 하시고, 저는 최소한 십, 이 상태에서는 최소한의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반드시 올 자리라고 저는 단기간에, 어, 확, 확신합니다. 확신하기 때문에, 어, 아시아나의 결별이 되든 아시아나의 합병이 되든, 어, 그거와 상관없이 자, 올 이큐 실적과, 음, 영업이익에 대한 순이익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미국이 어떤 소송을 한다는 노이즈가 어떻게 됐든 간에 결론적으로 봤을 때 아시아나가 어떻게 되는지 요 과정이 저희들이 주가의 수익을 보는 즐거운 관전 포인트라 생각하십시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에, 충분히 현재 저희들이 내 종목은 앞으로도 최악보다는 최상이 많은 종목들입니다. 단기간에 이래 흔들리는 거대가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여유를 가지시고 내일 한번 또 한번 지켜보시고 좋은 장면이 끝나면은 두 발에 붙고 주말 다시 맥주를 한잔 하시면서 다음 주를 주말 방송으로 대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